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TV생활백과 제레미 송 인사드립니다. 저도 진행을 하면서 오늘 이 시간이 정말 기다려졌습니다. 아마 오늘 나오신 이 분이 갖고 온 이 프로덕트를 우리 조선시대에 우리 왕들이 만약에 접하셨으면은 아마 오래오래 사지 않았을까 봅니다. 우리 왕들 이렇게 단종하신 분들이 많잖아요. 그러니까 워낙 좋은 음식을 많이 먹지만 실제 거기에 비례되는 운동을 못 하셔가지고 짧게 짧게 살고 가셨는데, 아마 이 프로덕트를 일찍 만났다면 아마 조선시대 대박 치지 않았을까 봅니다. 네, 우리 건강을 위해서 교민사회에 널리 지금 전도하고 계시는 모던테크 제이킴 지사님 귀한 시간 또 빼서 제가 모셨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네. 제가 그 인트로에 말씀드린 것처럼 이게 그 우리나라 조선시대 이 제품이 그때 아마 나왔다면 왕들 정말 오래 살았을 거라고 보는데요.
네. 네. 아, 그건 뭐 정답 말씀하셨어요.
그죠?
예, 옛날 왕들은 운동을 못했죠.
네. 또 할 수가 없어.
할 수가 없었고. <laughs> 예.
그 품위 지키시려고. 근데 지금 오늘 이 제품 630 의료 운동기를 본인 왕 옆에다 이렇게 침대 밑에다 뒀으면은 <laughs> 오래 사실 것 같은데요. <laughs> 네. 우리 이전 시간에 우리 지사님하고 이제 얘기하다 보니까 시간이 그렇게 빨리 가는지 몰랐거든요. 그래서 오늘은 사실 그 인터넷에 문의가 많이 들어왔어요.
네, 예, 예. 네, 네.
그 얘기 너무 재밌게 들었다.
네.
자, 근데 정말 궁금한 거가 이 630 의료 운동기, 운동 의료기 뭐 either way 두 가지가 다 포함된 거니까 이거 완전히 힐링 시스템이잖아요.
예. 그렇죠. 네, 네.
자, 여기서 추구하는 그 병명, 어떤 질병들을 고칠 수 있는지 좀 직접적으로 말씀해 달라.
네. 네, 네.
그래서 우리가 크게 운동이 내 기억으로 저는 지금 금어운동, 맥킨지 운동, 그다음에 니시 운동 있잖아요.
네. 네. 예. 예.
자, 그래서 이제 구체적으로 금어 운동이 뭐고 금어 운동을 통해서 고칠 수 있는 질병이 뭔지, 맥킨지 운동이 뭐고 거기서 고칠 수 있는 질병이 뭔지, 니시 운동을 통해서 고칠 수 있는 게 뭔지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예. 네. 네, 네. 네. 네, 네. 예, 예.
금어 운동.
예. 금어 운동은 이제 쉽게 얘기해서 이제 그 금붕어가 이렇게 헤엄을 치듯이 물속에서 유영하듯이 움직일 때에 움직이지 않게, 예, 유형 뭐 형태.
물속에서. 네. 그 모형, 유형의 형태.
그러니까 이제 우리 모던테크 이제 630 의료기에서 누워만 계시면은 쉽게 얘기해서 다리를 잡고 이렇게 제3자가 흔들어 준다고 생각하세요.
네. 네. 네.
쉽게 얘기해서.
네, 네, 네.
그렇게 되면은 척추가 유영하듯이 이렇게 움직이면서 우리가 이제 목뼈 7개, 등뼈 12개, 허리뼈 5개, 골반 이렇게 돼 있거든요.
아, 그래요?
그렇죠. 그래서 24마디가 있는데, 근데 그 24마디에 또 다 자기가
역할들이 다른 거죠.
역할이 있죠.
네.
지각신경이라고 해서, 예, 예를 들어서 위로 가는 거는 예를 들어서 이제 우리 그 체했다.
지각신경.
그러면 등을 두들기죠.
네.
엉덩이 안 두들기잖아요. 등 브라자끈 라인 거기가 흉추 5번 6번 등뼈 5번 6번째거든요.
네. 아, 흉추.
그게 이 전기로 얘기하면 발전소라는 얘기예요. 거기를 퉁퉁퉁 치면은 추간공이라고 있어요. 여기 신경이 압박받았으니까 탕탕탕 칠 때 움직이면서 신경이 가는 거거든요.
왜 이렇게 전문 용어를 많이 아시냐면요. 한의학 박사셨습니다. 예, 말씀하십시오.
예.
네.
그래서 이제 위가 갑자기 신경이 들어오니까 연동을 하죠.
네.
꿈틀 연동합니다.
네.
그럼 우리 이제 630 운동을 해도 누워 계시면은 흔들어 주다 보니까 누워 있으면서 토올라 그럽니다.
네.
이렇게 몇십 걸어 보면서 이렇게 토할 것 같다는 분들이 많이 있어요.
그런 분 계십니까?
많죠. 왜냐하면 바로 위가 연동을 하니까, 바로 위가 <clears throat> 이렇게 연동을 안 하다가 갑자기 연동을 하니까 이렇게
근데 실제로 토하시는 분은 없죠?
있어요.
정말?
있죠. 있죠. 그럼 우리가 손으로 이렇게 담아서 이렇게 갖다 버리죠.
그러니까 그동안에 그분은 토하기 전까지 얼마나 괴로웠겠냐고요?
그렇죠. 연동이 안 되고 소화가 맨날 안 된다는 분이죠.
아, 무슨 말인지 알겠다.
예, 안 된다는 분이고, 또 이제 그런 분도 있는가 하면은 또 이제 이렇게 몸을 이렇게 움직이게 되면, 운동을 시키게 되면은 또 몸살이 나는 분도 있어요.
네.
몸살.
Why?
야, 안 쓰던 근육을 사용을 하니까.
오! 자기가 이렇게 살면서 쓰지 않았던 근육들이 저절로 써지니까.
그렇죠. 오늘 당장 저 그리피스팍 1시간만 올라갔다 와보세요.
아, 그 다음날 정말 아프죠.
아프죠?
네, 그거, 아, 똑같군요.
똑같아요. 이 운동요법이기 때문에. 우리가 그래서 누워서 만보 운동을 한다고 하잖아요.
네. 운동요법이니까, 오케이.
그렇죠.
네.
그러니까 얼마나 좋으냐면은 운동요법으로 내 몸을 관리할 수 있다는 거는 지금 땅에서는 이만큼 편하게 효과적으로 운동할 수 있는 게 없다니까요.
네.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네, 네, 네.
응? 제가 또 하루에 5시간, 6시간씩 임상으로 제 몸에 이렇게 임상 테스트를 했다고 그랬잖아요.
네, 네, 네.
그렇게 확신을 가져야 내가 또 이걸 취급을 한다고 했죠.
실제로 이거는 한국에서 의료기로 승인은 났지만 직접 체험하신 결과
승인이 났지만, 그렇죠. 그렇죠. 아무리 좋아도 저는
어떤 본인이 직접 느끼는 사명감이 없으면 안 된다는 얘기예요.
안 되죠. 그건 나쁜 거도 하는 거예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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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나쁜 거 하는 거죠.
네, 네, 네.
그거는. 그런 건 아니고, 이렇게 이제 확실한 거.
네.
그리고 이제 그 재활이라는 거는 환자를 이렇게 고치는 거잖아요.
그렇죠.
병원에 입원해서 1년, 2년 계시다가 다리 힘은 다 빠지고 걸을 수도 없는 사람들 어떻게 재활해요? 원래 부축해서 살살 이렇게 운동시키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비정상적인 생활할 수밖에 없는 분들을 정상 활동으로 고치는 정말 좋은 단어예요.
그렇죠.
재활이라는 단어.
그렇죠.
네.
그래서 이제 그 집에서도 또 중환자들 계시잖아요. 이런 분들 어떻게 운동을 시켜요? 딱 다리만 얹어놓으면은 일단 가지고 싹싹 그러면 욕창도 안 생기고 누워서 막 욕창이 생깁니다. 운동 못 하니까.
그 중환자분들이 갖고 있는 가장 그 고통 중에 한 가지가 욕창이에요.
예, 그렇죠.
왜 움직이질 못하니까.
못 하니까. 바람이 안 들어가니까.
바람도 안 들어가고 똑같은 장소를 계속 침대에 눌리니까 그런 분들한테 정말 기가 막힌 제품이군요.
예, 예, 예. 좋습니다. 그러니까 그런 분도 중요하지만은 하여튼 여러 가지, 하여튼 병이 있고 없고를 떠나서 이걸 병으로 논할 일이 아니에요.
업글 떠나서.
운동요법은 어느 중환자도 운동만 할 수 있으면 이 분은 건강을 회복할 수 있어요.
네.
조금이라도 거동을 할 수 있으면 회복이 빨리 돼요. 그러니까 이게 제가 이제 환자를 이제 손으로 제가 이렇게 많이 고쳤죠.
네.
저도 이제 손으로 이제 이렇게 사람을 치유를 하던 사람인데, 예, 카이로프락터 하면서 뼈만 만져서 먹고 살았으니까요.
그 옛날 그 한의학 박사셨을 때, 네. 네, 카이로프랙터, 네. 네.
그런데 이 우리 모던테크 630을 제가 접하고 나서 제가 임상도 했지만 저희 어머니가 지금 쓰시는데 어머니가 그냥 회복되시는 걸 87세신데 어머님이 더 젊어지시더라는 얘기예요.
네.
87세신데 제가 이게 거짓말 하겠어요?
네.
감시 카메라는 사람들이 두려우면서 위에 계신 하나님의 눈은 두려우지 않잖아요.
이 안에 하나님 계시잖아요.
<laughs> 예, 예, 예.
그잖아요. 네.
양심적으로 얘기하는 거예요.
네, 네.
그리고 무료잖아요. 와서 해보란 얘기야. 내 마음에 안 맞으면 안 오면 돼요.
Sales pressure 같은 거 전혀 없죠.
없죠.
그냥 그때 난 놀란 게 어떤 한 분이 운동 체험 현장에서 저 계속 와도 돼요?
<laughs> 네.
하니까 그때 우리 지사님 말씀이 1년 내내 오시라고 그러더라고.
그러면요.
야,
이거는 그러니까 어떤 뭐 마켓에서 이 맛보기 주고 맛있으니까 하나 사가라고 하는 것이 아니에요.
그게 아닌 것 같아요.
아닙니다.
네, 네.
이 무료 체험 마켓이라는 건요, 제품에 확실한 효과가 있어야 되고, 그리고 모든 게 검증이 돼야 돼요.
네.
그냥 그러면 안 된다니까요. 그런데 이제 장사라는 거는 그냥 막 팔기 바쁘잖아요. 어떻게든 막 덤핑해가지고 팔고 가격도 막 누구한테는 비싸게 받고 싸게 받고, 우리는 1원도 1전도 틀리지 않습니다.
네.
왜냐하면 왜 그런 줄 아세요?
왜 그러십니까?
자, 우리 이제 진행자가 제품을 구매해 갔어요.
네. 네.
우리는 판다고 하지 않습니다. 구매. 내가 써보고 좋으니까 사가는 걸 구매라 그럽니다. 우리는 판매라고 하면 우리는 판다는 것이고 우리는 구매해 갔다고 표현하거든요.
네, 구매에 갔다. 네.
사가셨어요.
네.
저희께 이제 900불이란 말이에요.
네.
그런데
방송 치고 첫 가격 오픈하시네요. 네.
남피디님이
네.
800불에 사갔어요.
네.
그때부터 우리 진행자는 내 얼굴이 보이면서 그분이 왜 나한테는 더 받았을까? 그때부터 병이 안 나서 저 우리 630이 보기도 싫은 거예요, 이제.
100불어치 미움을 하겠죠.
100%가 아니에요. 완전히 막 이 자체도 미워져 버려요. <laughs> 저희들이 이 치료기를 우리 저 630 의료기를 우리 저 진행자 댁에 갈 때는 내 아들, 딸이 그 집에 시집가고 장가 간다는 기분으로 해서 보내야지.
네.
그 집 가서 천대 받고 아이고 저거 필요 없어. 안 되잖아요. 그게 무료 체험관의 핵심입니다.
다음부터는요, 진행님, 여길 좀 바꾸시죠.
<laughs>
<laughs> 방송을 너무 잘하셔, 진행.
아니,
그러니까 왜 비즈니스에 성공하셨는지를 이 양심과 진정성이 있으시니까 거기 있는 분들이 그렇게 해피 바이러스.
네.
근데 보통 우리가 그런 걸 이 주인께서 그거를 주지 않으면은요, 누워 있으면서 부담 가져가지고 힘든 경우도 많아요.
그래서 우리 인간이 영적 존재이기 때문에 다 압니다.
네.
고객이 더 영리해요. 저 사람들이 공짜로 해주면서 어떻게 하는가 다 안다니까요.
그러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사원 자체가 사랑, 봉사, 친절이에요.
사랑, 봉사, 친절.
봉사, 친절. 이 세 가지가 안 되면은 무료 체험관 하는 게 아니에요.
그러니까 그때 무료 체험관에 갔을 때 우리가 근 한 2시간 정도 촬영했었거든요.
네네.
거기 누워 계시는 모든 분들이 정말 행복하게 보이는 거예요.
행복하죠.
네.
100분이 오시면은 99분이 아까 같이 이제 위 연동, 갑자기 연동 오니까 토하려고 하는 분 외에는 다 좋아합니다.
자, 그러면 금어 운동을 통해서 얻을 수 있는 질병의 가장 포인트 어디입니까?
예. 네. 중요한 거 척추가 교정이 되고요.
척추 교정되고, 장 아까 토할 정도로.
장이 살아납니다. 예, 장이 살아나고 위가 살아나고 모든 신경 자체가 전부 열립니다.
오케이. 네, 위가 살아나고.
우리 인체 아까 척추 24마디 얘기를 했는데 우리 인체 206개 골격이 있고 뭐 10만 킬로, 12만 킬로 혈관이 있다고 그러잖아요.
네. 네. 네.
그 혈관 자체가 워킹을 해요 또. 그러면서 그 혈관에 끼어 있는 콜레스테롤이나 어혈이나 혈전이나 약독 뭐 이런 뿌리고 바르고 이런 것들이 전부 몸에 들어가서요 독소입니다.
혈전들.
병, 그럼요.
디톡스도 되네.
이 병이요 지금 2만 가지가 넘어요.
네.
우리 인간이 인간을 알아봐야 3% 하는 거 3%.
그러니까 이게 자동적으로 흔들어 주니까 holding healing system이 되는 거군요.
그럼요.
홀.
10,000가지가 좋아질지 15,000가지가 좋아질지 몰라요.
네. 야.
어느 당장 이제 오셨다면 아픈 데만 포커스를 하잖아요.
네.
나는 허리 아프니까 아이고 허리가 아이고 아파. 나는 아이고 뭐 팔이 아파. 아이고 목이 아파. 이것만 생각하고 우선 아픈 것만 생각하는데 이 자연치유라는 거는 어떤 게 어떻게 좋아질지 모르는 거예요.
그렇죠, 그렇죠.
왜? 우리가 가지고 있는 병이 2만 가지가 넘는단 말이에요.
네.
계속 생기고 있고. 그런데 운동이라는 건 왜 좋냐? 면역력이 좋아지고 면역력이 좋아지잖아.
네.
면역력이라는 거는 내 몸을 더 오래 지탱할 수 있는 과정을 만들어주는 거잖아요.
네, 어떤 내성을 길러주는.
내성을 해주는 거죠.
네. 네.
약도 드시게 되면은 이 약이 하나 들어가면 처음엔 듣잖아요.
네.
두 개 먹고 세 개 먹고 이제 안에서 아, 너 들어왔어. 약이 약을 먹는 거예요. 이게 내성이 생기잖아요.
네.
그런 내성이 생겨 있는 것도 이 자연치유법으로 운동법을 해서 생체 가온, 뜨거운 열로 몸을 넣어서 예, 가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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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 뜨겁게 한다는 얘기예요.
생체 가훈. 가온, 가온. 네. 온도를 올려줘. 네.
예. 그래서 그 생체 가온으로 인해서 면역력이 좋아지면서 그 몸에 있는 그 찌꺼기들을 밖으로 내보내야 된다니까요. 그거 안 내보내고 계속 줘봐야 그게 계속 쌓여요. 쓰레기 안 치워, 한 집에 쓰레기 일주일만, 2주만 안 치워보세요, 한번. 똑같습니다.
저 집 두고 도망갈 것 같아요.
예. 자, 우리가 세수 매일 하죠.
네.
양치질 매일 하잖아요. 이거요? 운동 중요해요. 양치질이 중요한 게 아니고 세수가 중요한 게 아니고
결국은 이 말씀이네. 혈관, 우리 안에 있는 인체 세포들을 매일 씻어주는 거와 똑같은 거네.
그렇죠. 운동이, 유산소 운동이 바로 그거예요.
이걸로. 근데 그게 특별한 어떤 액션 하지 않고 누워만 있는데 저절로.
그렇죠.
키포인트네요.
양치질 하니까 지금 치아가 이 정도예요.
네, 네.
그죠?
우리 630 계속 10분, 하루에 10분도 좋아요. 20분도 좋고 심심하면 하라는 얘기예요.
630 의미가 뭐라고 하셨죠?
주 6일 30분 운동 매일
주 6일 30분 매일. 효과는 만보운동과 같다.
같아. 예. 만보 운동하면 두세 시간 운동한 거거든요. 그러니까 이게 제가 지금 5개월 이상을 쓰면서 제 몸이 이렇게 변화가 되고 이렇게 달라질 수가 있나. 이 자체를 어떻게 정말 표현할 수는 없지만은 너무 달라졌어요.
아니, 이게 전달이 돼요, 저한테는. 네.
예, 너무 달라졌다는 얘기예요. 저는 이제 새벽 기도를 하는 사람이거든요.
네, 네.
새벽 3시 반이면 일어나요.
네.
새벽 3시 반부터 이제 움직여서 이렇게 하루를 뭐 거의 새벽에 일어나서 새벽 기도 갔다 온 그 과정까지 해서 하루 일과를 다 마치죠.
네.
준비해서 다 해서 이제 직접 움직일 거 외에는 거의 마치잖아요, 일을. 응? 그렇게 해도 피곤치 않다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제가 사실 이렇게 시청자 여러분 화면으로 보시면 제가 처음에 뵀을 때 저 솔직하게 저보다 한 3, 4년 연배 되시는 선배님인 줄 알았어요.
그렇게
솔직하게.
그 정도 될걸요?
그래서 <laughs> 근데 제가 깜짝 놀란 게요. 여기 제가 이렇게 배가요. 야, 보통 이 정도 연배되면 배가 좀 나와야 되는데 안 나오신 거예요. 그래서 내가 깜짝 놀란 게, 그래서 내가 그때 그냥 속에서 머리가 숙여지더라고요.
좀 나왔어요.
아, 그렇습니까? 근데 결국은 뭐 자체 스스로 운동하시는 것도 있지만 결국 이거를 계속 체험하시니까 매일 체험.
그렇죠. 지금 이제 나온 게 아니고 조금만 안 먹으면 속 들어가요. 그게 이제 운동이 돼서 근육이 만들어졌다는 거죠.
자, 그러면 이게 지금 뱃살도 빼줄 수 있잖아요.
예.
저번 시간에 이전에 그 허벅살도 빠지고 그잖아요.
빼기 싫어도 빠져요.
그러니까 아까 얘기했던 환자분들에 대한 필요한 것도 있지만 일반적인 젊은 친구들이 살 빼기 원하거나 다이어트에 정말 좋겠네요.
다이어트. 이건 다이어트, 원래 이제 처음에 컨셉 개발할 때 다이어트 운동기, 장운동, 다이어트 운동기로 개발했어요, 처음에. 그러다가 의료기로 간 거예요.
아, 처음 의도 시도가 다이어트 쪽이었어요.
<coughs> 예. 이 자체가 처음 다이어트 기구로 이렇게 진화하면서 의료기 재활기로 간 거죠.
네.
그러니까
우리 그 메인 PD님 눈이 반짝반짝 빛나는데 다이어트.
네. 아니, 기본이에요, 이거는. 이거는 빼기 싫어도 빠진다니까요.
난 살 안 뺄 거야라고 우기더라도 빠지는 거야?
안 뺄 거야, 빠져버려. 빠져. <laughs>
<laughs> 야, 정말 이거 대단한. 야,
진짜요. 부분 부분 다 뺄 수 있어요.
나는 처음부터 의료 쪽인 게 그게 아니고 다이어트용이었군요.
아니에요. 왜 그러냐면 얼굴도 예뻐져요. 저 얼굴이 이렇게 안 생겼었어요.
아.
이렇게 처졌었어요.
우리 진영네 같이 이렇게 됐는데 이렇게 올라간 거야. <laughs> 진짜예요, 진짜.
아, 그랬어요?
왜냐면 목을 화면도 보시겠지만 목을 딱 치료에 놔두면은 돌리는 게 아니고요.
네.
목을 좌우로 이렇게 움직여서 목뼈 경추 일곱 마디에서 나오는 모든 지각신경, 어깨로 가는 거, 손으로 가는 거, 팔로 가는 거, 이게 있잖아요. 그러니까 어깨가 천근만근 무겁다. 맨날 뒷골이 아프다.
그게 다 풀어지는 거군요.
맨날 다 부러지죠. 여기가 발전소라니까요. 경추.
아, 이
일곱 마디가 여기서 상지지각이라고 해서 여기만 관리, 목만 관리해버리면은 어깨 아프고 손 저리고 아침에 손이 뻑뻑이 안 펴지고 이런 거 없어요. 없습니다. 그리고 딱 누워서 하기 때문에 흉골체, 이 흉골체가 딱 벌어지잖아요.
네.
이렇게 누우니까 이때 폐활량이 좋아지고 폐가 좋아져요.
네.
폐가 또 이산화탄소나 이런 걸 잘 내품잖아요.
네.
그러면 당장 이 심장이 좋아지죠. 또 다리가 올라가 있잖아요. 이렇게 정맥압이 떨어지니까 혈액순환 잘 되니까 혈압이 좋죠.
그러니까 안에 있는 오장육부가 다 전자동으로 다 힐링이 되는 거네.
그러니까 다 끝난다. 이거. 운동이 바로 그거예요.
자, 그러면 자, 금어운동은 그런 아까 얘기했던 전체적인 어떤 위나 그 요추 이런 것들에 대한 뭐 많은 거 있지만 특별히 그 부분이 치유가 될 거고, 그다음에 두 번째 맥킨지 운동을 통해서 얻을 수 있는 거.
예. 네. 네. 맥켄지는 이제 예, 엎드려서, 그렇죠.
엎드리는 거잖아요. 금어운동은 누워 있는 거고. 예.
금어는 이제 앙와위 자세라 그러고 이제 그 맥켄지를 엎드려서 하는 건데, 예, 딱 하나로 얘기하면은 디스크가 쏙 들어간다.
예. 엎드려서 얻을 수 있는 효과. 한마디로 뭐 여러 가지 있지만 디스크 환자한테는 기가 막히겠네요.
예. 그리고 이제 산후조리 못 오신 분들 딱 요 앞에 치골이 바닥에 닿으면서 온열이 들어오니까 이 생식기, 이 산후조리가 잘 됩니다.
온열이 들어온다는 거는 이 지금 제품 구성이 우리 저 630 의료기구가 있고 안에 매트가 있잖아요.
바닥에. 예, 예. 네. 그렇죠, 그렇죠.
여기서 뭐가 나오나요?
예, 음이온과 원적외선이 나옵니다.
우리 인체에 너무나 유익하다는 그 에너지가.
유익한 거죠. 예, 예, 그렇죠.
아, 그래서 산후조 할 때 그게 받으니까 부가 아주 더 좋아지네요.
네네. 그럼요. 그럼요. 그래서, 이거는 이제 자연 치유면서 산후조리도 자연 치유잖아요.
네.
우리가 이제 애를 낳고 뭐 100일, 120일 이렇게 몸조리를 해라.
몸조리라는 단어 꼭 씁니다.
예, 예, 그러잖아요.
예.
그런데 자연분만하게 되면 이제 치골이 이렇게 벌어지거든요.
몸조리 못하면 평생 고생한다 그러더라고.
앞에 이제 뼈가 있잖아요. 이게 치골이에요.
아,
이게 딱 벌어져서 애가 나오고 이게 다시 제자리를 딱 찾아가는 거예요.
제절에 가야 되는데.
가야 돼. 정확하게 가야 돼요. 이게 가기 전에 움직여버리면 뒤에 골반까지 움직여서 이게 이제 생식기 전체에 문제가 생겨서 냉대하, 이 생식기에 문제가 많이 생깁니다.
나중에 평생 고생하시는구나. 냉대가.
평생 갑니다, 그거는. 그런데 지금 산후질을 잘못해서 지금 혹시 그런 증상이 있다면은 운동하세요.
빨리 누워야 되겠네, 여기.
너 누워서 흔들어 버리면 그냥 가요.
오토매틱.
아, 갑니다. 그러니까 이게 무중력이잖아요. 누우면은.
무중력.
예. 딱 누우면은 아무런 내 힘도 필요 없이, 이때 뭐예요? 우리가 잠잘 때도 딱 누우면은 잠을 잤을 때 피로가 풀리고,
야, 우리가 달나라 갈 때 무중력.
예, 예, 바닥에 이 지상의 무중력, 예, 그 인체적으로.
여기 누우면 달나라 무중력. 무중력.
그래서 그때 살살 인체가 70%가 물이니까 물을 살살 흔든다고 보세요.
네. 아, 그 표현 기가 막히네요.
어?
전체가 흔들어주네, 자연스럽게.
예, 전체가 물이에요, 물. 물을 살살 흔들어 주는 거예요. 우리 인체가 70%가 물이라니까요. 물론 이제 연세 드신 분들 막 칼슘 빠져나가고 골다공 생기고 이런 분들이야 이제 물이 좀 50% 60%도 되죠.
네, 네, 네.
근데 기본적으로는 70%가 물이에요. 흔들어주면 다 제자리 찾아가요.
그 흔들어 주니까 위에서 위장이 약하신 막혔던 여기에 있는 이 안에 쓰나미가 sometime 나올 수도 있는 거예요.
<laughs> 그렇죠.
그죠? 으악 해가지고.
<laughs>
<laughs> 이건 건강을 얘기하는 거예요.
그거 좋은 겁니다.
그죠? 막혀 있는 거 튀어나와니까.
좋죠. 그러니까 그런 분은 이제 하다가 일어나죠.
예.
하다가 이제 일어나는데 그래도 또 조금씩 시키는 겁니다. 이제. 그러면 조금 시키고, 이제 관절 안 좋은 분 이런 분들도 오시면 저희들이 이제 막 본인이 좋으니까 세게 해버립니다. 그러면 이제 그러면서 무릎 아프다 그러고.
아, 그거는 이제 여기서 현장에 계시는 그 디렉터 하시는 분들이 조율하시고.
그렇죠. 예, 예.
자, 세 번째 니시 운동.
니시 운동은
어디에 가장 좋으나요?
이제 그 난치병, 못 고친다는 병.
난치병, 목,
그거 뭐냐면은 쉽게 얘기해서 이런 평상, 딱딱한 평상에 몸을 들어 누워서 들어 누우면은 몸이 또 딱 adjust 이렇게 조정이 될 수 있잖아요.
네.
그때 이제 손과 발을 흔들어주는 이 역할,
아, 이렇게 누워가지고 이거.
예, 발도 흔들고 그 자체를 우리 이제 치료기가 다 흔들어 주잖아요.
네네네네.
예, 흔들어 주죠.
이거. 네네네.
흔들어 주고 이제 풍욕, 이제 알려주죠. 풍욕. 이제 옷을 최대한 안 입고 집에서 생활할 수 있는 그런 온도에 살면 가장 건강해요.
네.
집에 춥게 그냥 집안 커가지고 추워서 이렇게 사는 사람도 있죠.
아. 네.
불쌍한 거예요. 이거 아닙니다.
네.
집은 내가 진짜 아주 가볍게 입었을 때도 내가 활동할 수 있는 온도가 가장 건강에 좋습니다. 숨을 쉽니다, 피부가.
아, 피부가 숨을 쉰다.
예. 그러니까 젊은 사람들은 얼마나 옷을 꽉 끼워 입잖아요. 피부가 숨을 안 쉽니다.
저는 그래서 집에서 팬티만 입고 다녀요.
그것도 많습니다. 하여튼 풍욕이라는 거는 완전히 완전히 그냥 이게 풍욕이에요.
그래서 아무튼 이 630 의료 운동기를 통해서 크게 세 가지의 운동요법, 아까 정리했던 금어운동, 그다음에 맥킨지 운동, 니시 운동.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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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맥켄지 운동, 니시 운동. 니시 운동에는 오곡, 이제 음식에 여러 가지를 이렇게 섞어 먹고 채소를 많이 먹고 이런 게 있는데, 일단 기본 운동으로 봤을 때는 이 세 가지를 흔들어주는 이 자체가 니시다.
네. 네. 네.
니시 운동에 속한다.
근데 아까 맥킨지와 금어운동은 문헌에 있는 단어고, 맥킨지와 니시는 사람 이름을 통해서, 그죠?
그렇죠. 예, 예. 그렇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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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
자, 이거 지금 체험하고 싶은 분들 어디 가면 되는지 한번 더
네. 예, LA에 예, 8가 옥스포드.
네, 우리 LA 한인타운 8가 옥스포드와 그 옥스포드 8가 옥스포드.
예. 큰 가마 옆이 될 수도 있고, 큰 가마 설렁탕 옆도 되고, 여왕봉 다방 옆에 뭘.
네, 네. 그 여왕봉 다방 12년 전에 여왕봉 다방이었고, 그 다음에 거기 옥스포드 팔레스 호텔이 있어요.
아니, 그 팔레스 호텔 얘기하면 안 됩니다.
왜요?
그건 반대예요.
아니 거기 대각선이잖아요.
아, 그 얘기하면 팔레스 호텔로 갑니다.
<laughs> 아유 정말. 아 이제 여기 앉으세요, 지사님. 자, 하여튼 그 8가 거기에 체험 현장이 있고 2층에, 그 다음에 그 맞은편에 아시마켓 2층에 체험 현장도 있습니다.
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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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습니다. 예,
그리고 타운 오시기에 조금 저 외곽에 사시는 우리 부에나팍 그쪽에 사시는 분들은 자이온 마켓, 시온 마켓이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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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거기는 좀 넓더라고 가니까.
크죠.
예, 거기 있고, 그 다음에 타주 쪽에 현재 지금 1호점인 샌프란시스코 산호세 쪽에 거기 있고, 앞으로 향후 이런 그 무료 체험 현장을 계속 지금 확장하실 계획 갖고 계시고, 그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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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습니다. 예, 네, 네, 그렇습니다. 예, 예, 예.
지금 손짓하오네요. 벌써 시간이 다 됐다고. 자, 그러면
왜 이렇게 시간이 빨리 간대요?
시간까지 잡아 이렇게 하시는 것 같아요. 너무나 시간을, 이게 운동 에너지 때문에 시간에 어떤 무슨 효과가 있는 것 같아요. 너무 빨리 갑니다. 자, 오늘 시청자 여러분, 오늘 모신 이분은요, 모던테크 건강 왕이 아마 이거를 썼으면 우리 문헌에 장수 왕들이 많이 생길 정도의 좋은 의료 운동입니다. 꼭 체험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정말 강력히 추천합니다. 운동의 끝판왕입니다. 정말 체험해 보세요. 이거는 의료, 한국에서 의료기 등록하는 것 정말 까다로운데 거기에 의료기로 나왔고, 그 다음에 척추 닥터셨어요.
의료기입니다. 예, 그렇죠.
나무 뭐에 본인이 체험해서 yes 체험하셨고, 그거를 지금 우리 교민 여러분한테 지금 알려주고 계십니다.
그렇죠.
한국에서 이거 쓰려면 돈 들으셔야 됩니다. 의료 수가에서, 그죠?
그렇죠.
여기는 무료 할 수 있어요. 그리고 sales pressure 절대 없습니다. 그냥 와서 체험하기만 원하십니다.
네.
맞습니까?
이름도 성도 묻지 않습니다.
이름도 성도 묻지 않은. 네, 좋습니다. <laughs> 자, 오늘 방송 함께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다음에는 아까 그 체험 현장을 제가 현장에서 한번 좀 담아보도록 노력해 보겠습니다.
네. 네, 네.
자, 오늘 귀한 시간 내주셔서 감사합니다, 지사님.
감사합니다.
네, 제2부사 지사님이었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좋은 밤 되시기 바랍니다. 건강 잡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